내가? 내가? 근무를 하러 가겠습니다. 라면 먹겠다던 사람들이 아주 그냥 한상 차림을 했어요. 아유, 저 땀 봐.
님도 선배님도 뭔가
나 집밥 먹는다 무서워.
굉장히 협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혹시 뭐 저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 없으세요?
너무 지나친 간섭은
음.
다 이 말하더라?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응.
네.
그러니까 대표에 대한 관심은
전화.
이게 내가 근거 없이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저도 아낍니다.
아, 그래요? 이런 잔 거 안 아끼거든요. 난 이런 걸 안 아껴요.
뭐 싫어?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무한 치즈 사랑입니다. 응. 난 치즈가 너무 좋다구만.
그동안 우리가 이뤄냈던 성과를 물거품으로 만들지 않도록 다시 한번
Let's eat.
꼭 해야 될 선거.
이상한 전화기도 받았다.
일반인 분들한테는 피해가 갈 거라는 생각을
어디야? 맛있다.
6살이었습니다.
아, 와이프 안 나와.
운전기사인데 그 인간들 불이 번지기 전에
나 서비스 센터 지금 테레비 고장 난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얘기를 한순간
나 뭘 씌웠다고.
자기가 본인은 그 모양으로 살았더라도
어떻게 살았는데요?
집이
우와. 잘한다. 응.
정보경찰 레이더에 송경사 죽음이 안 들어왔나 보죠. 자기 교수님.
는 당연히 이러한 폐단을 없앨 수 있는 쪽이 행해야죠.
잠깐 뵐까요? 투표는 무기명으로 하세요.
그래서
그냥 가요.
네? 신님, 거기 저 한 번 나와가지고 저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거 하면 앞으로 안 넣어줘요. 싫은 척 해야 넣어요.
나 그래서 댓글로 달라고 하다가 그럼 내 아이디 밴당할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그래, 다들 똑똑하게 사네.
네.
다들
저 단발머리 누구예요? 막 이렇게 달라고.
그러자마자 바로 썰어버려.
막 못 보고 그래.
릴사님 저기 들어가셨어. 아, 나오시네.
더 드시겠어요?
나도 숫바님 먹어보자. 버리는 거야? 나한테 버려.
제일 불쌍해 다. 아니.
열어. 같이 먹어.
나 진짜 솔직히 이거 거의 다 했어.
잼으로 먹어.
세차면 뭐 나와요?
맛있다.
이거 먹고 식욕이 좀.
지난 시즌 토트넘의 이야기를 다룬 다큐멘터리의 한 장면인데요. 궁금했던 연기 같은 장난도 선보이는 각종 분위기도 바뀝니다. JTBC 최하나입니다.
충전하는 그까지 다
성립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평년보다 1도 정도 높게 해수면 온도 기록이 지나면서 매일 강풍까지 발생하고 있는데요. 한국 정가의 중심 최고 풍속이 시속
빵?
아니, 캔떡.
어? 아, 아침부터?
랩을 싸먹을래. 왜?
다 됐다고!
안 되나?
아, 좀 라이트하게 먹어.
그러려고 랩 먹잖아.
싸는 데는 안 보이는데.
<laughs> 안 보이면 0칼로리야.
밤.
현장에 시체를 매일
네, 오늘 그거 하나 기억에 남겠네요, 그죠?
마지막 멘트는.
일단은 재료를 만들어요. <laughs> 네. 일로 오세요. 그 백주부 요린이 한번 출연하는 건 어때?
난 요린이는 아니야.
<laughs> 그건 뭐야?
요중딩.
<laughs> 쉽지?
응, 쉬운데 손이 많이 가네. 수납 공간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근데 옷걸이가 이렇게 키가 작아? 아니지.
지금 별로 안 뚱뚱. 돈 부자방.
촛대가 깨졌네. 아빠, 나 10분 더 있어야 돼.
마스크 쓰지 마시오. 여보시오.
아, 이런다니까? 이렇게 하고 앉아서 기다린다니까?
그러니까 마스크 벗어 빨리.
마스크 벗어. 사람을 왜 이렇게 촉박하게 만들어?
좀 힘들 것 같아요. 같이 일하기가. 자, 저도 뭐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형주 영향력이 너무 크더라.
아니요?
한 번 나왔고 어제 저번 이번 주 거야 한 번 두세 번 나왔는데 사람들이 더 나오게 하라.
독보적이지.
근데 그걸 또 형주가 캡처해서 나한테 보내. 나 더 출연해야 될 것 같아.
봤지?
어.
안 돼, 안 돼. 내 거야.
최씨는 제 겁니다. 자,
이마트보다 맛있어요.
이거? 이거 광고 진짜 많이 때리지. 근데 진짜 이게 약간 대중의 맛이 좀 센?
괜찮나요?
어, 어디 거요?
간이 센? 쿠켓.
그녀는 쿠켓을 좋아해요.
She is Phuket lover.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You know what I'm saying? 구독자가 외국인이야? She wants to.
그녀는 원해요.
내가?
Maybe.
내가? <laughs> 당황스럽네.
Hi guys.
Hi guys.
부러질 것 같아. 나도 더 싫어했어.
마법.
스시 장인?
아무 말 없이.
근데 숟가락이 하나네.
진짜?
응. 근데
진짜로?
응.
따디디디다. 뭘 찾아 갔다 올게 그냥.
진짜 없어?
깝치지 마.
얼음 푸는 거랑 먹을까? 내가 세팅하고 있을게.
고마워, 희영아. 잘 가. <laughs> 무서웠어. <laughs> 나 너무 무서워서.
찐따 줄 알았지. 찐따처럼 굴 줄 알았지 나는.
난 찐따였어. 너무 무서워.
넌 찐따였지. 난 알았지.
죽겠다.
같은 사람들이 그 남의 층에 몰래 와가지고.
응, 오랜만이다. 안녕.
오랜만 아닌 것 같은데.
나 오일만주스 하면서 술 한 번도 안 마셨어. 5일 동안. 5 days. <laughs> Why?
짠!
맛 좋다.
달다. 맛있잖아.
아유, 괜찮다. 너무 맛있어.
5일 만에 먹는다고 아주 폭주하네.
너무 맛있다, 야. 아이고, 진정해, 진정해.
반가운 거 알겠어.
반가워. 알겠어, 알겠어. 환영식 하지 마. 얘네들도 놀래. 그만해, 그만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정신 건강에 아주 좋은 거야.
나중에 아무것도 못 느끼게 될 거야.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하자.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그 중령이 허위 보고를 했다는 거라서 복귀를 안 하느냐고 전화를 했다라고.
의원 측에서는 이제 사실 저희 당에서 고발을 이제
정치권 논란.
Done and badge on the table now.
Really?
한 번쯤 보신 적 있죠? 이건 크릴에서 추출한 고농축 홍보 때문입니다.
이쁘게 했지?
어때?
아, <laughs> 그렇게 좋나?
좋아 죽는다.
어, 그래. 이거 내가 제대로 한번 해줬더니.
근데 보통 우리가
근데 봐, 겨울은 나온다.
소유를 표현하는 게
그렇지? 파 많이 넣어도.
나는 가늠이 안 되더라고. 썰어 놨을 때 얼마큼 될지.
마라 두부 덮밥.
먹을래.
그러니까 마파만 두부하고만 먹어.
밥은 안 줘도 되지 뭐.
기름 그거 넣어서 그런가 봐.
소방관들이 무릎 위까지 차오른 물을 헤치고 집안에 갇힌 주민들을 찾습니다.
비비지 말고 떠라.
태풍 마이삭이 제주에 최접근한 어젯밤 10시
음,
맛있어?
30분 해안가를 물에 잠기고 구조물은 맥없이
되게 특이한 맛이다.
맛있다.
고꾸라졌습니다.
엄마 매울 것 같은데?
부산에선 깨진 창문 유리 파편에 맞은 60대 여성이 숨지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아까 괜찮다.
울산 현대중공업에선 건조 중이던 에탄올 운반선이 강풍에 기울면서 배 안으로 물이 들어차기도 했습니다.
음,
예상보다 빠른 태풍
술안주다.
그치?
마이삭의 최대 풍속은 초속 45m로 지난 2002년
응. 왜?
안 된다.
태풍 루사를
왜?
먹을래?
제치고 4위에
먹고 싶어?
한 캔 마실래?
올랐습니다.
그래. 나 좀 더.
바다 못해 이렇게 높이 70m의 풍력 발전기가.
아,
맛있어?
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양말 좀 신고. 뭐 신고. 왜?
시은이가 술 드리고
어, 그래. 그렇게 밥 하자. 볶고.
응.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그럼 이거 저 이래서
아빠 놀랄 것 같아.
빨리 빨리.
아빠 가 빨리.
이거는 괜찮다. 이런 저걸 하나 사서 같이 쓰게.
나가자고? 괜찮아. 응, 이 사랑. 너무 예쁘잖아.
신발이고. 신발입니다. 뭐 먹지?
응. 해맑다. 해맑다.
그거 엄마 맥주가 긁었어.
손가락 왜 그래? <laughs> 거기를 끌거든 저런 고추장처럼. 이거 원래
조국 사태 반헌법적 벌어졌습니다. 취재진의 질문에도 답을 하지 않는 특임 검사와 특검
아파트는 다수의 세대가 모여 살인 공동주택입니다. 그러나 일부 세대에서 아이들 뛰는 소리, 발뒤꿈치로 쿵쿵거리며 걷는 소리, 화장실 등에서 노래 부르는 소리, 늦은 밤
나 이 멘트가 너무 웃겨.
생활소음으로 이웃 세대에 피해를
화장실 등에서 노래를 부르는 소리.
아이들 뛰는 소리, 발뒤꿈치 생활소음으로 이웃 세대에
또다시 특보 체제를 가동하며 강원도
해당 기자는 지난 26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던 사진기자와 20여 분 정도 같은 공간에 출근해 한정애 정책위의장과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 면담 등을 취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얼굴 근육이 아프다.
확인되지 않았던 대전
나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같이 연결되어 있지 않나 저희가 조사를 한 건데요.
음. 맛있게 생겼어.
응.
아, 근데 나 진짜 나도 자취하고 싶다 이러니까.
아, 난 더 넓은 데 가고 싶은데.
아, 더 true.
응.
7시 50분쯤에 그런 얘기를 했었었거든.
응.
그래. 아,
음.
맛있죠?
음.
후루룩 짝짝.
맛있어.
너무 탐났는데.
접힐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약간 연예인 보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나랑 10년 알잖아, 아니?
응? 존나 낯설다, 너. <laughs> 넌 나를 한 2달만, 3달 만에 보지? 난 널 일주일에만.
응.
<laughs> 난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본다고, 널.
좋아.
이렇게 하고, 아니, 복수하실 거면은.
아우, 마야, 이씨.
아니면 이거 어때요? 이거 약간 촬영용 조명.
알겠는데 저 눈에 지금 다이아몬드 보이거든요?
눈뽕 어때요? 여기 아이스크림 굉장히 집중되죠? <laughs>
아이스크림 아, 네네네.
카메라 조명 괜찮아?
네, 이 정도만 찍어볼게요. 진짜 완전한 사육이다. 아침부터 일어나서 말아먹기. 아, 진짜 꼬질꼬질 그 자체다. 머리 좀 감아야겠다. 이상하네. <laughs> 내 계획 오늘 점심시간에 집에 가는 거였는데. 아, 소면서리가 있네. 도와줘.
가도의 수단은 어때요?
아무튼 씻겨.
그러자. 아니, 반만 담글까?
너무 흡수할까봐 얘가. 일단 비벼보자.
덩어리 비벼. 치울게.
와, 광어 진짜 만나가지고 완전 똔똔해졌다.
와. 와, 이거 심해요. 장난 아니죠?
음. 음.
돼지고기 들어가고 음식 들어가고 베이커리 들어가잖아요. 저기까지 찾아왔을 때 그러면은 이 세 개 평의하는 이 업체 세 개가 사람들을 싸워서 나눠 먹어야 돼. 차라리 돼지고기가 하나 있고.
앞에 있어. 아, 진짜? 응. 어제 이 시간에 왔는데 24시간 동안 사육 잘 당했다.
응.
24시간. 제가 정말 잘 있다가 가고요.
아닙니다. 오늘 제가 더 고마웠죠, 덕분에.
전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조금 더 힘내주세요.
에?
조금 더 힘내주세요.
주말에 지나서.
주말에 줄 수 있어? 일요일에?
네네네.
혼자 있어?
응, 있어요.
식구에 귀찮지 않아?
진짜 개귀찮.
그럼 이거 먹어.
어, 그래.
야, 너 냄새 되게 좋잖아.
이제 피크닉이다.
응.
<laughs> 이렇게 둬야겠어.
피크닉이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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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금만 더 쌀쌀해지면 여기서 진짜 먹을맛 나겠다.
진짜.
그러니까요. 우리 그럼 다음에 퇴근하고 맥주 사가지고 여기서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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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시켜가지고.
좋아 좋아 그러자.
나 너무 좋아.
진짜 여기 안 있고 싶다. <laughs>
시윤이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러자는 말 안 했어.
아, 왜요?
조용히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다.
해주세요.
맛있다, 여기.
맛있죠?
음.
저렇게 찍어야 돼? 나 찍어야 돼. 맛있겠다.
근데 그렇게 해도 프라다에서 가만히 있네요.
그러게.
프라 닭이니까.
뭐?
뭔가 느낌 그.
Hi 제시. 채널 없는 유튜버입니다. 나 좋아해요?
내가?
<laughs>